횡성한우를 맛보고 즐길 수 있는 체험 공간, 횡성한우체험관 찾아가 봤습니다. 횡성군이 혁신적이고 저렴한 대중교통 서비스 제공을 위해 100원 택시 서비스 업무 협약을 맺고 운영 준비에 들어갔습니다. 1인 가구의 고독사 예방을 위한 생활실태 전수조사가 추진됩니다. 노인성 난청과 거동 불편으로 생활에 불편을 겪고 있는 취약계층 노인을 대상으로 보청기와 보행기를 지원합니다. 횡성군이 공직사회의 불합리한 관행을 없애고 권위적인 문화를 개선하는 등 행복한 일터 조성을 위해 나섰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횡성군정방송 추인혜입니다. 하루하루 봄이 깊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계절 혹시 어디로 갈지 고민하고 계신다면 재밌는 체험 공간, 횡성 한우체험관은 어떨까요? 리포터가 간다. 오늘도 봄을 맞아 특별한 친구들과 함께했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소식 김소혜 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
횡성의 자랑, 횡성의 명물, 바로 횡성 한우인데요. 명색이 한우 고장인 만큼 좀 색달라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찾아온 이곳은요, 바로 횡성 한우 체험관입니다. 여기서는요, 횡성 한우를 직접 먹고 즐기면서 다양한 추억을 쌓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본격적으로 둘러보기 전에 제가 특별한 게스트 한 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누구신지 궁금하시죠? 제가 살짝 힌트를 드리자면요. 아싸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네, 이 곡의 주인공이시자 또 횡성군 홍보대사로 활동하고 계신 분인데요. 허민영 씨 나와주세요. 빰빰빠라빰빰빰빰빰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실제로 보니까 키도 정말 크시고 잘생기셨어요. 실례가 안 된다면
아싸 흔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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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이 지나고 나면 두 번 다시 오지 않는 내 청춘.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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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대박 대박. 진짜 찐이다 찐.
어떻게 흥이 좀 올라오는데 의상 갈아입?
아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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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갈아입.
에.
네.
<laughs> 아, 네. 자, 오늘 또 저희가 이렇게 만난 이유가 있습니다. 횡성군이 또 고향이시라고 들었어요. 그렇다면 횡성군의 매력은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은 보시다시피 횡성은 먹을 게 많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laughs> 키와 몸을 이렇게 만들어줘요. 두 번째, 공기가 너무 좋잖아요.
맞아요.
이 정도로 좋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횡성은 횡성군이기보다는 약간 힐링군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파이팅!
네, 그리고 이분들 빼놓으면 섭섭하죠. 횡성군 SNS 서포터즈 분들도 함께하겠습니다. 여러분 나와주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이제 저희가 다 모였으니까 이제 체험관 전시 보러 가실까요? 출발!
횡성 한우체험관은 한우 대표 브랜드인 횡성 한우를 주제로 꾸며진 복합 전시, 체험 공간인데요. 횡성 한우의 역사와 문화를 느낄 수 있도록 다양한 컨텐츠로 구성된 힐링, 휴식 공간입니다. 보이시죠? 어른들도 동심으로 돌아간 듯 즐거움에 빠져드는데요. 이렇게 곳곳마다 다양한 볼거리가 빼곡하게 채워져 있고요. 가죽 공예, 화각 공예 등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이 마련돼 있어 남녀노소 누구나 즐겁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특별한 손님들을 모셨는데 가만히 있을 수 없죠. 오늘 제가 준비한 비장의 카드. 바로 횡성 한우체험관에 오면 꼭 해봐야 한다는 한우를 이용한 요리 체험인데요. 오늘 만들 음식은 듣기만 해도 군침 도는 한우 불고기 피자.
네, 횡성에 이렇게 좋은 먹거리가 있는데 그리고 이렇게 체험관이 있는데 와보질 않았었어요. 그런데 오늘 이렇게 와서 젊은 사람들이 좋아하고 아이들이 좋아하고 하는 피자를 만들어 보니 또 새롭습니다. 아주 맛있게 잘 나올 것 같아요. <laughs>
또 제가 직접 이렇게 만들어 보니까 너무 맛있을 것 같다 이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비싸다고 느껴진 한우를 불고기로 만들어서 피자로 먹을 생각을 하니까 굉장히 즐겁습니다.
한우의 고장답게 횡성 한우를 사용해 불고기 피자를 만드니 맛이 없을 수가 없겠죠? 집에서도 활용할 수 있는 간단한 레시피로 진행하기 때문에 한번 만들어 보신 분들은 집에서도 쉽게 다시 만드실 수 있다고 해요. 어떠세요? 여러분도 도전해보고 싶지 않으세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 여기 오셔갖고 꼭 체험해 보세요. 3분도 안 되는 결과에 맛있는 피자를 먹을 수 있습니다. 한번 오세요.
맛있는 한우 요리 체험부터 다양한 체험과 볼거리 가득한 횡성 한우 체험관. 횡성 한우 체험관의 문은 언제나 활짝 열려 있고요. 아시죠? 이곳 말고도 횡성에 오면 횡성 루지체험장, 횡성 호수길, 풍수원 성당까지 가봐야 할 곳이 정말 많거든요. 따뜻한 봄, 즐거운 여행을 계획하고 계신다면 모두 모두 횡성으로 놀러오세요.
다음은 한 주간 횡성군의 소식을 전하는 주간 횡성입니다. 횡성군이 혁신적이고 저렴한 대중교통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4월 9일 지역 택시업계와 100원 택시 서비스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100원 택시 사업은 농어촌 버스 노선 개편에 따른 버스 미운행 지역의 대중교통 공백을 채우고 저렴하고 편리한 대중교통 제공으로 주민 이동권을 보장하기 위해 추진됩니다. 횡성군은 이번 협약을 기점으로 서비스를 준비해 5월 1일부터 청일면 유평리와 초현리, 고시리, 우천면 하대리, 오원일리, 백달리 등 6개 마을에서 100원 택시를 운영합니다. 이번 협약에는 개인 택시지부와 유공택시, 화성운수, 횡성운수가 참여하며 시범 운영 기간 동안 주민 의견을 모아 의견 반영 과정을 거쳐 8월 1일부터 전면 시행할 계획입니다. 횡성군은 앞으로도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주민들의 의견을 지속 청취해 주민 불편이 없도록 서비스 개선에 총력을 기울인다는 방침입니다. 횡성군이 1인 가구 증가로 대두되는 사회 문제 중 하나인 고독사 예방을 위해 4월 8일부터 5월 17일까지 1인 가구 생활실태 전수조사를 실시합니다. 횡성군은 복지 사각지대 발굴 시스템을 통해 추출된 각종 공과금 체납자와 중증 질환자, 미취업 일용 근로자 등 위기 사유에 2개 이상 해당하는 청장년 1인 세대를 중심으로 조사를 진행합니다. 특히 지역사회보장협의체를 비롯해 민간단체와도 협력해 주민등록상 1인 가구뿐만 아니라 실질적 1인 가구와 사회적 고립가구까지 발굴, 조사한다는 방침입니다. 군은 실태조사 결과에 따라 위험도를 분류하고 이에 맞는 맞춤형 서비스를 연계 관리해 발굴된 위기가구에는 긴급복지 지원, 기초생활수급 등 공적 급여를 연계할 계획입니다. 또한 복합적인 도움이 필요한 가구는 사례관리 대상으로 선정해 위기사유에 맞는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횡성군이 노인성 난청과 거동 불편으로 일상생활에 불편을 겪고 있는 취약계층 어르신을 대상으로 보청기와 보행기 지원 신청을 받습니다. 신청 자격은 신청일 기준 횡성군에서 1년 이상 거주 중인 70세 이상 어르신입니다. 보청기 지원 신청 대상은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 계층 또는 기초연금을 받고 있는 어르신 가운데 노인성 난청 진단 및 소견 또는 보청기가 필요하다는 처방전을 받은 어르신입니다.
보행기 지원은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 또는 재산 1억 미만의 기초연금 수급자로 거동 불편 의사진단 또는 소견이 있거나 노인성 질환으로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이 신청 대상입니다. 신청은 주소지 관할 읍면행정복지센터 복지팀에서 하면 되고 5월 중 서류 심사를 거쳐 대상자로 선정되면 구매지원금을 지원받게 됩니다. 횡성군이 공직사회의 불합리한 관행을 없애고 권위적인 문화를 개선하는 등 행복한 일터 조성에 나섭니다. 정부는 일하는 방식 개선을 국정과제로 지정해 공공부문의 효율적인 의사결정과 신속한 문제 해결 능력을 요구하고 있는데요. 이에 횡성군은 일하기 좋은 직장문화 조성의 첫걸음으로 4월 8일부터 12일까지 5일간 군청 전 직원을 대상으로 조직문화에 대한 설문조사를 실시했습니다. 이번 조사는 불합리한 관행, 일과 삶의 조화 등 3개 항목 31개 문항으로 구성했으며 내부 행정망을 활용해 진행됐습니다. 군은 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조직 문화를 진단한 후 기존 비효율적인 업무 처리 방식의 혁신과 함께 수평적이고 일과 삶의 균형 있는 조직 문화 구현에 나설 계획입니다. 또한 앞으로 조직 문화 혁신을 위해 중점 추진 과제를 선정해 추진하고 다른 지자체의 우수 사례를 벤치마킹하는 등 합리적이고 자율적인 조직 문화 정착을 위해 노력해 나갈 방침입니다. 횡성군이 오는 6월 18일 횡성군민의 날 기념식을 앞두고 4월 11일부터 5월 10일까지 제22대 횡성군민대상 후보자 추천을 받습니다. 횡성군민대상은 군정 및 지역사회 발전과 이익에 공헌한 행적이 뚜렷한 자를 발굴해 군민의 귀감으로 삼고 향토애를 함양하고자 수여하고 있습니다. 추천 대상자는 심사기준일 현재 횡성군에 10년 이상 거주한 사람 중 선행, 농축산, 문화예술, 체육 분야에서 뚜렷한 공적이 있는 자입니다. 횡성군의회 의장과 읍면장, 군단위 기관의 장 또는 사회단체장이 횡성군민 20명의 연서를 받아 군청 자치행정과 서무팀으로 추천하면 됩니다. 횡성군민대상 심사위원회는 추천받은 대상자들에 대한 심의를 거쳐 각 부문을 통합해 1명을 선정할 예정이며 시상식은 오는 6월 18일 제17회 횡성군민의 날 기념행사에서 열립니다. 횡성군이 사회 시스템 전반에 스마트 기술을 접목하는 지능형 도시계획의 성공적인 수립을 위해 4월 13일 군청 대회의실에서 횡성군 스마트 도시계획 리빙랩 발대식을 개최하고 주민참여단에 위촉장을 수여했습니다.
리빙랩이란 일상생활 속 실험실이라는 의미로 주민이 자발적으로 일상 속 문제를 발굴해 해결책을 모색하는 주민주도형 지역문제 해결 모델입니다. 군은 3월 22일까지 2주간 모집 공고를 통해 30명의 횡성군민 리빙랩 참여단을 구성했습니다. 이번 발대식에서는 위촉장 수여와 함께 리빙랩 전문가의 교육으로 참여단의 공감대를 형성하고 이해도를 높이는 시간을 가졌으며, 이어진 조별 토론에서는 교통, 환경, 안전 등 사회도시 문제에 대한 의견을 나누며 도시 문제를 발굴했습니다. 다음은 다양한 생활 정보를 전해드리는 생활 게시판입니다. 횡성군 보건소가 남녀노소 야간 운동교실을 운영합니다. 운영기간은 4월부터 9월 12일까지로 누구나 참여 가능하며 매주 화요일과 목요일 오후 7시부터 1시간 동안 어울림마당에서 열립니다. 전문 강사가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스트레칭, 근력 운동, 건강 체조 등 다양한 운동을 진행합니다. 건조한 날씨와 바람으로 산불 발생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등산 시에는 라이터 등 화기물 소지는 삼가고 취사나 흡연 또한 하지 말아야 하고요. 산불을 발견했다면 즉시 119에 신고해야겠죠. 산불 없는 봄을 위해 우리 모두의 관심이 중요해 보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